우와. <laughs> 우와. 음. 안녕. 나야. 나야, 나야. 나도 사랑해. <laughs> 밥 먹었어? 이게 어찌된 일이냐고? 그냥 하고 싶었는데 잠시, 아주 잠시 시간이 난 틈을 타 이렇게 라이브를 했지. 음, 나 아까 좀 일찍 먹었어. 오호. 헉, 기분이 좋아요? 음, 맞아요. 오늘도 뽀동 민낯 채용입니다. 립만 바른. 음. 음. <laughs> 아, 진짜? 영통 같아? 어, 좋네. 음흠. 신기해. 나도 신기해. <laughs> 음, 좀 이따가 댄스 레슨이 있는데 그 전에 이것저것 하다가 연습도 하고 하다가 이렇게 왔다. 내일, 음, 근데 나 내일 많이 자랐어. 약간, 음, 그런 키라키라한 느낌을 좀 살려봤고 예쁘지? 하나는 떨어졌어. 오늘의 티엠아이? 음, <laughs> 오늘의 티엠아이 뭐가 있지? 오, 아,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 요즘에 빠진 곡이 하나 더 생겼어. 그 켈라니의 Good Thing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아, 뭔가 요즘에 내가 듣는 곡으로 이렇게 그 듣는 장르 느낌으로 듣다 보니까 그 노래가 더 좋아져서 나중에 연습도 해보려고. 최근에 먹었던 것 중 제일 맛, 맛있었던 거? 어, 뭐가 맛있었지? 음, 어, 아! 어제, 뭐지? 애들이랑 저녁 먹었거든? 그러니까 브런치 가게를 가서 저녁을 먹었는데, 수민이랑 세은이, 윤이 이렇게 나랑 네 명이서 먹었는데 완전 맛있었어. 회사 근처에서 먹었지롱.
이히. 아, 청아 언니 배드보이. 우왕! 방송 봤어. 응. 뭐지? 한 소절. 앙, 이거 뭐야? 응, 채팅을 내리는데 막 내 손이 이상해. 진짜 가까워. 너무 부담스럽지 않지? 아닌가? 부담스럽나? <laughs> 음. 브런치 좋지. 나도 브런치 좋아해. 음. 채팅이 안 빨라서 너무 좋아? 나도 좋아. 다 볼 수 있어. 음. 아, 이, 이거 맨투맨인데. 자, 짜라잔. 이 맨투맨 미국 갔을 때 뉴욕, 뉴욕에서 샀어요. 예쁘죠? 응, 응, 응. 가까울수록 좋아? <laughs> 그런다고 내가 가까이 갈 거? 갔지. 그치, 맞아. 맞아, 내일 부산 가. 맞아, 맞아. 안 그래도 막 친구한테 연락도 왔다? 내일 오냐고. 그래서 간다 했지. 그러니까 자, 멀지만 되면 오겠, 와보겠대. <laughs> 미술 수업하고 원 티셔츠야? 호호. 그런가? <laughs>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오, 우리 학교 온다서 기대 중? 기대해요. <laughs> 부산 날씨 어떤지 궁금한데. 아! 책상에 놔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 아, 아까 그 노래 가사지를 부탁드렸는데 매니저님께서 오셨어요. 아, 나름 따뜻하고 선선해? 막 비, 비 그런 것도 있던데. 흐흐흐. 단단. 음, 벌써 다음 주에 사우디가 우리. 아, 오, 진짜 버블 알람 전화 왔다가 떴어? 사우디 가면 뭐 하고 싶냐? 음, 일단 거기 있는 음식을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음식을 먹어보고 싶고, 그냥 그쪽 나라의 문화를 느껴보고 싶은 그런 느낌? 오호. 저도 하이보이 너무 좋아해요. Cause I, I'm the high boy. I'm my chemical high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며 있는 꿈. Hi, hiya boy. Hi boy 내가 전해. We can go high. All about you can go high. No high boy. 아, attention, yeah. <laughs> 내가 만든 쿠키. <laughs> 쿠키 맛있겠다. 여러분 쿠키 뭐 좋아해요? <laughs> 쿠키야? 초코 쿠키. 음, 좋지. 오, 다들 초코 쿠키 좋아하네. 나도. 근데 나 그것도 좋아하는데. 음, 약간 로투스 맛 나는 쿠키? 쿠키엔 아메리카노지. 최근에 그거 먹었는데 그거 맛있었어요. 어, 그 홍콩 와플 맞나? 동글동글동글한 거. 아, After Like도 좋아요. You and I swear that light and down to oh down, oh, yeah yeah yeah. 어, 맞아요. 저는 K-팝, 팝송 다 너무 좋아해요. Why have to lie?
오잉. 아, 다이, 그, 그, 다이스 들어봤죠. 그래서 제가 그 서륜이한테 그랬거든요. 너무너무 얼굴도 열일하는데 이제 너무 잘하니까 깜짝 놀랐다고. 그 씨디를 먹은 게 아닐까 싶었는데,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했는데 막 아니라면서. <laughs> 그래서 아니 국도 좀 높길래 조심해서 활동하라고 그랬어요. 음. 아니에요. 씨디, 씨디를 잘 삼킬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음원, 음원과 라이, 라이브가 똑같아질 그날까지. <laughs> 내일 아침밥 추천? 아, 아침밥 하면 간장계란밥이지. 그치. 약간 지금 먹고 싶은 것도 간장계란밥인데 김치볶음밥도 맛있겠다. 좋지. 얼마나 좋아. 이만큼 좋아. 아. 다들 아픈 데는 없어? <laughs> 아, 요즘 환절기라서 비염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진짜 일일 일 비염약 먹어야 되는데 다들 먼지랑 이런 거 조심조심. <gasps> 맞아, 비염 힘들어. 음, 맞아, 맞아. 조심조심. 잠옷 아닌데. 네, 약 잘 챙겨 먹겠습니다. 후후. 이거 화면 나가면 끊기죠. 나는 밥 먹었다. 그치. 이거는 음성통화가 아니니까. 맞아. 저 머리도 많이 길렀어요. 짠. 빠빠.
Hi hi. 음, 전 셧다운도 너무 노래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요즘 들을 곡이 너무 많아서 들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좋아요. 너무 좋아. 음, 음, 셧다운. 오, 나빌레라도 너무 나빌레라 나, 나, 나빌레라 와. 어, 그치. Hard, Hard to Love 너무 좋아. 거의 잘 약간 취침 모드일 때 들어가지고. Hard to love, hard to love. 드라이브송. 요즘 추천템 립밤. 립밤을 잘 발라야 돼요. 그래야 이 건조한 날씨에 잘 견뎌낼 수 있다고요. 티엠아이 하나 더 있어. 어, 바디로션이 꽤 많았는데 벌써 두 통을 다 썼어요. 이런. 그래서 하나 더 시켰어. 그리고 향수를 사고 싶어서 고민 중. 뭐가 저한테 어울릴까요? 음, 미스디얼도 좋아하고, 음, 친구가 그 입생로랑 향수를 선, 생일 때 선물해줬었는데 그것도 잘 쓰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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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딥티크 도손 꽃향기 좋아해요. 그래서 나튤립도 써요. 맞아. 역시 팀프레, 팀프레시는 근데 방에 뿌리기 더 좋은 그런 느낌? 약간 나한테 나는 거 말고 내가 맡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You and I. 아, 셀러바 좋아요. 티비 아니요. 음, 뭐 뭐지? 음, 없죠.
아, 그리고 여러분, 렌즈미 때 진짜 다양하게 다양하게 사진 찍었어요. 기대해도 좋아. 좋앙 좋앙. 아마 그 포카 사진은 떴던데 그것보다 더 예쁜 게 많답니다. 내 장점이 뭔지 알아. <laughs> 바로 아이사인 거야. 하지마. 좋다는 게 아니야. 히히히히. 차쥐뿔 봤어요. 재밌다. 오늘은 몇 시에 자냐고요? 오늘? 자면 한두 시쯤? 아마도? 헉! 맞아. 어제 아빠 생신이셨대요. 티엠아이. 선물. It's me. <laughs> It's me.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음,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와 남자를 만날 수 있니? <laughs> 안 돼. No, no. 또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 궁금하다. 음. 으앙앙 러브 가득 날리던 꽃들과 널 보고 오는 이 길 파란 바다 위에 여기 러브.
아, 저 그 뭐지? 연습생 때 진짜 좋아하던 노래 있었는데 어떻게 시작하면 Stardust in the moonlight is all I wanna see. Look up in the sky, it's no end to be seen. Never to be one, living for fantasy. Got me into high ground, I'm into deep. 그 무슨 Someone That You Love였다. 제가 나중에 캡처해서 보내줄게요. 히히히히. 그거랑 Here, 알레시아 카라. I'm sorry if I seem interested, I'm not listening or I'm indifferent. Truly I ain't got no business, but since my friends are here, I just came to kick it. 이런 노래도 있었고. 아, 키아나 레 노래 너무 좋아하죠. 어, 많이 불렀어요. 키아나 레드 노래. 아하, 아, 아하. 소식이 너무 좋았어? 저는 그래서 알앤비 노래를 좋아해서 그 뭐지? 백현 선배님 솔로 앨범 노래를 진짜 좋아해요. 뭐 밤비나 아니면 근데 사실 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밤비 밤 어! Cry For Me도 좋아요. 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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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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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it you know 밤비 아, 유엔빌리지? 한남동 유엔빌리지. 음, 너를 보면 아! 딘 선배님 투애니원도 진짜 It's twenty twenty twenty-one now. And may I miss so yes oh no. 그녀가 뭐라든지 내버려둬. So yes oh no.
음, 맞아요. D. 반, 반의 반의 반도 채워주지 못하네. Yeah. 반, 반, 반의 반이라도 난 들으면 블루 블루 우리가 아, 전 진짜 가사를 몰라요. 어떡해. 챙, 가사 좀 들어. 아, 가사 좀 봐. Can you kiss me more? We're so young, boy, we ain't got nothing to lose. Oh, oh. 꽃가루를 날려 더 크게 폭죽을, 폭죽을, 더 크게 폭죽을 터뜨려. 아하, 모르지 마. 오. 히히히히히. 후. 응? 아. 아, 기타? 옆에 누구지? <laughs> 누구지? 너무 잘 들리구나. 어, 마음이 하나, 응? 아마 시은인가? 누구지? <laughs> 음, 말똥. 말똥. 말짱. 말똥. 음흠. <gasps> 백예린 선배님 노래도 너무 좋았는데, 아, 백예린 선배님 노래는 전곡 재생을 하면서 듣기 때문에 다 좋아요. 음. 음, 아, 우주를 건너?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Me.
음. 아, 안 되겠다. 나중에 저는 다음에 할 땐 그 뭐냐 인터넷을 켜고 가사를 보면서 제대로 불러줄게요. 아, 어, 그 엔믹스 분들 쿨도 좋던데. 기나긴 밤 꽃! My, my, my complex, my complex, 너 때문에 no I can't. 난 아직도 행복하지 못해 no mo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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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에이셉 내 반쪽 아닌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줄 Butterfly. 일상이 됐어. 늘 기억하는 거 상상하는 거 하나하나 다. 잉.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때론 때론 천천히 가도 돼. 이렇게 말해봐. So what, so what, so what, so what, so what. 아! 십만 하트? 이게 뭐지? 감동적이야. 아, 너무 감동적인데? 뭐야. 고마워. 아, 자주 킬게, 진짜. 응. 어, 지금 들어온, 지금 들어왔어? 응. <laughs> 아, 가을옷. 어, 좀 샀어요. 좀 샀는데.
My love so young, I'm young. 달콤한 나이 너만 바라볼 순 없어. 난난난나 Cold, I'm cold. 깜깜한 밤 아름답긴 해도 따뜻하진 않아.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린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저는 릴리님이 그 뭐지 사이코 부른 거 보고 와우 했는데 너무 잘 불러서. 안 그래도 저번에 케이콘 덴가 만났을 때 릴리님께서 어, 저 그 리무진 서-, 그거 서비스 촬영하고 왔는데 촬영하고 왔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막 되게 되게 걱정해하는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되게 잘한 분이신데 왜 걱정하시지 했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좋아요. 저도 나중에 나가면 <laughs> 아 그리고 사투리 쓰는 거예요. 그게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음, 그 지니님께 옮기셨다고, 옮으셨다고.
나 이제 가야 돼. 나 이제 가야 돼. 쏘리. 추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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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르륵. 잘 있던. 내가 곧 올게. 안녕. 추르륵 추르륵. 음, 안녕. 저녁 다 챙겨 먹고. 파이팅! 네. 안녕.